동동이의 육아어때? 아주 호텔 침대 잘 논다.
어. 호텔이 푹신해서 좋아, 서아야?
우리 침대도 바꿀까, 서아씨?
호텔 침대가 마음에 들어?
서아야. 서아 여기 아빠. <laughs> 너무 귀엽다.
아빠.
<laughs> 아, 너무 기분 좋다.
아빠, 기분 좋아. 호텔이 마음에 들어.
호텔이 좋아.
아이고, 마음에 들어. 친구가 푹신해서 좋지?
근데 애들한테 푹신한 거 안 좋은 거 아니야?
어.
얘는 푹신한 걸로 바꿔줘야 될 거야, 나중에.
너무 좋아, 지금 여기가.
아주 막 박는데? 서아야, 서아야, 아빠. <laughs> 오, 인스파이어 배경이랑 다.
아이고, 좋아.
아이고, 귀여워.
서아야? 엄마 봐봐. 서아야? <laughs>
아주 자기 영역 표시를 한다. 침을 막 묻힌다. 친구의 친구리에다가.
얘 힘들어.
와, 너무 이쁘다, 지금.
우리 맥이 힘들어.
서아야.
콩콩아, 다시 움직이자.
어이구. <laughs> 코는 왜 긁었어, 서아씨? 코는 왜 상처가 나 있어, 서아씨?
어, 코도 긁고.
아주.
다 긁어놨어.
서아야.
그래서 아빠 부르니까.
너무 귀여워. <laughs> 서아야. 서아야, 까꿍놀이 하는 거야, 지금? 서아, 서아야. 까꿍놀이 하네. <laughs> 서아야, 서아야. 까꿍놀이. <laughs> 까꿍, 서아씨, 까꿍. <laughs> 서아야. 까꿍. 어이구. 어이구. 서 어디 갔어? 서 어디 갔어? 서 어디 갔어? 서아야. 까꿍. <laughs>